여러분, 저는 교회를 다니면서 정말 이상한 경험을 했습니다. 새벽 5시 30분에 일어나 새벽 기도를 드리고 수요일 저녁엔 수요 예배, 금요일 밤엔 철야기도회, 주일엔 1부와 2부 예배를 다 드리고 거기에다 구역 모임, 성가대 연습, 심방까지 참석했습니다. 제 수첩은 교회 일정으로 가득했고 제 핸드폰은 교회 사람들의 전화와 문자로 쉴 틈이 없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아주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저를 모범적인 크리스천이라고 칭찬했습니다. 하지만 제 내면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사람들을 사랑해야 한다는 부담감에 숨이 막힐 것 같았고 누군가의 요청을 거절할 때마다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교회 봉사와 모임에 지쳐서 집에 오면 소파에 쓰러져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아내와 대화할 기력도 없었고 아이들과 놀아줄 여유도 없었습니다. 성경을 읽어도 한 구절도 마음에 와닿지 않았고 기도를 해도 천장을 뚫고 올라가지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어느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텅 비어버렸다는 것을요. 이것이 바로 관계의 지옥이었습니다. 제가 30대 중반이었을 때의 일입니다. 교회에서 청년부 리더를 맡고 있었는데 어느 토요일 밤 11시 30분에 한 자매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남자친구와 헤어졌다며 지금 당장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피곤했지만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크리스천이라면, 특히 리더라면 도와줘야 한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날 밤 새벽 1시까지 카페에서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줬습니다. 집에 돌아오니 아내는 화가 나 있었고 다음날 주일 예배 때 저는 졸음과 싸워야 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그게 시작이었다는 겁니다. 그 후로 그 자매는 주 3회에서 4회씩 밤늦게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처음엔 남자친구 이야기였다가 그 다음엔 직장 상사와의 갈등, 그 다음엔 룸메이트와의 문제, 부모님과의 다툼까지 모든 문제를 제게 털어놨습니다. 저는 매번 1시간에서 2시간씩 전화 상담을 해줬습니다. 회사에서 중요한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해야 하는 날에도, 아내가 몸이 아파서 병원에 가야 하는 날에도, 제 아들 학교 학부모 상담이 있는 날에도 그녀의 전화는 어김없이 왔습니다. 제 삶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회사 업무는 뒷전이 되었고 상사에게 경고를 받았습니다. 아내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당신은 교회 사람들에게는 천사 같지만 집에서는 좀비 같아요. 우리 애들이 아빠가 자기들을 사랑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그 말이 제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저는 좋은 크리스천이 되려고 애쓰다가 나쁜 남편이 되고 나쁜 아버지가 되어 있었던 겁니다. 어느 날 저녁 그 자매에게서 또 전화가 왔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저는 너무 지쳐서 전화를 받지 못했습니다. 다음날 교회에 갔더니 분위기가 이상했습니다. 몇몇 집사님들이 저를 이상하게 쳐다봤고 어떤 권사님은 아예 눈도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자매가 교회 전체에 제가 냉정하고 사랑이 없다는 소문을 퍼뜨린 것이었습니다. 자기가 힘들 때 전화를 받지 않았다며 리더 자격이 없다고 말하고 다녔던 겁니다.
저는 그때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가 몇 달 동안 희생하며 도와준 것은 다 잊어버리고 단 한 번 전화를 받지 못한 것으로 저를 비난하다니요. 그날 밤 저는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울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뭘 잘못한 건가요? 사람들을 사랑하려고 최선을 다했는데 왜 이렇게 고통스럽습니까? 왜 제 가정은 무너지고 제 신앙은 메말라가는 겁니까? 그때 제 마음에 한 구절이 떠올랐습니다. 요한복음 2장 24절과 25절 말씀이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믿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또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심으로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음이니라. 저는 그 순간 번개처럼 깨달았습니다. 예수님도 모든 사람을 똑같이 신뢰하지 않으셨다는 것을요. 예수님은 사람의 마음속을 아셨기 때문에 선별적으로 관계를 맺으셨습니다. 군중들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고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 할 때 예수님은 그들을 피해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제자들에게는 직접 가르침을 주셨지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에게만 변화산의 영광을 보여주셨습니다. 심지어 가장 가까운 제자였던 베드로에게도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고 책망하실 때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날부터 제 관계를 하나하나 점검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지난 1년 동안 만난 사람들의 목록을 작성했습니다. 그리고 각 사람과의 만남 후 제 영적 상태가 어땠는지 정직하게 기록했습니다. 놀라운 발견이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들과 만나고 나면 하나님이 더 가까워지고 성경 말씀이 생생하게 다가오고 다른 사람들을 더 사랑하고 싶어졌습니다. 반면 어떤 사람들과 만나고 나면 기운이 빠지고 기도하기 싫어지고 심지어 교회 가기도 싫어졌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제 시간의 거의 70%를 두 번째 부류의 사람들에게 쓰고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제가 정리한 독성적 관계의 유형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끝없는 요구자형입니다. 한 집사님이 생각납니다. 처음 만났을 때 그분은 아주 겸손하고 온화해 보였습니다. 교회까지 차로 30분 거리인데 버스로 1시간 반이 걸린다며 주일날 한 번만 태워다 줄 수 있냐고 부탁했습니다. 저는 기꺼이 응했습니다. 그런데 한 번이 두 번이 되고 주일만 하던 것이 수요일까지 확대되고 나중엔 교회 끝나고 집까지 데려다 달라고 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마트 좀 들렀다 가자, 약국 좀 들렀다 가자 하며 제 시간을 계속 요구했습니다. 어느 날 제가 다른 약속이 있어서 미안하지만 오늘은 태워드릴 수 없다고 했더니 그분의 얼굴이 확 굳어졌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형제님은 저를 정말 사랑하지 않으시는군요. 크리스천이라면서 이런 작은 부탁도 들어주지 않으시다니 실망입니다.
저는 그때 알았습니다. 이분은 감사할 줄 모르고 제 호의를 당연하게 여기며 거절하면 신앙으로 압박한다는 것을요. 더 충격적이었던 건 나중에 알고 보니 그분이 자가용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단지 기름값 아끼려고 저를 이용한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감정 조종자형입니다. 교회에 한 권사님이 계셨는데 처음엔 정말 은혜롭고 영적인 분처럼 보였습니다. 늘 기도하시고 말씀을 많이 하시고 눈물도 많으셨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분의 눈물이 일종의 무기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자기 뜻대로 안 되면 사람들 앞에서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아무도 저를 이해해주지 않습니다. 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러면 주변 사람들이 저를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권사님이 저렇게 상처받으셨는데 형제님이 좀 양보하시지요. 한 번은 교회 헌금 사용 문제로 의견이 달랐습니다. 저는 투명한 회계 처리를 원했고 그분은 목사님을 믿고 맡기면 된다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제 의견을 교회를 분열시키려는 시도로 몰아갔습니다. 당신이 정말 이 교회를 사랑한다면, 당신이 정말 목사님을 존경한다면 이런 말을 하지 않을 것이라며 다른 성도들 앞에서 저를 곤란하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사랑이 아니라 조종이라는 것을요. 신앙의 언어를 사용하지만 실제로는 자기 뜻을 관철시키려는 것뿐이라는 걸요. 세 번째는 영적 착취자형입니다. 다른 교회 이야기지만 제 친구가 겪은 일입니다. 그 교회 목사님은 설교 때마다 물질의 축복을 강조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야 받는다, 많이 심어야 많이 거둔다며 계속 헌금을 요구했습니다. 제 친구는 순수한 마음으로 월급의 절반 이상을 헌금했습니다. 그런데 생활이 너무 어려워져서 이번 달은 헌금을 좀 줄여야겠다고 했더니 목사님이 심방을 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형제님에게 재정적 어려움이 온 것은 하나님께 제대로 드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더 드려야 합니다. 더 드려야 막힌 통로가 열립니다. 제 친구는 그 말을 믿고 빚을 내서까지 헌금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고 오히려 더 악화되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 목사님은 성도들의 헌금으로 명품 가방을 사고 고급 외제차를 몰고 자녀들을 해외 유학 보내고 있었습니다. 제 친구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신앙에 대한 회의가 들었고 교회를 떠날까 심각하게 고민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서 자기 욕심을 채우는 사기꾼들입니다. 네 번째는 세력 확장형입니다. 제가 다니던 교회에 한 장로님이 계셨는데 겉으로는 너무나 친절하고 온화했습니다. 새신자가 오면 제일 먼저 다가가서 환영하고 식사 대접하고 관심을 보였습니다. 구역 모임도 열심히 인도하고 봉사도 많이 하고 헌금도 많이 하셨습니다. 모두가 그분을 존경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상한 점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분이 친하게 지내는 사람들이 다 비슷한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목사님의 설교를 은근히 비판하고 교회 운영 방식에 불만을 표현하고 장로님이야말로 이 교회의 진짜 리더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담임 목사님과 그 장로님 사이에 큰 갈등이 생겼습니다. 그때 그 장로님의 진짜 모습이 드러났습니다. 자기 편으로 만든 사람들을 동원해서 교회를 분열시켰습니다. 거의 절반의 성도들이 그 장로님을 따라 나가면서 교회가 쪼개졌습니다. 저는 그 과정을 지켜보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 모든 친절과 섬김이 결국 자기 세력을 키우기 위한 계산된 행동이었다는 것을요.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을 하나님께로 이끌지만 이런 사랑은 상대방을 자기에게로 이끕니다. 제가 이런 독성적 관계들을 정리하기 시작했을 때 정말 많은 비난을 받았습니다. 사랑이 없다, 교만하다, 신앙이 식었다, 세상적이 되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어떤 분은 당신 같은 사람은 리더 자격이 없다고까지 말했습니다. 교회를 떠나는 게 어떻겠냐는 압박도 받았습니다. 정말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했고 제가 잘못된 건가 하는 의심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제 영적 에너지가 회복되기 시작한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하나님께 감사 기도가 나왔습니다. 성경을 읽는데 말씀이 살아서 움직이는 것 같았습니다. 한 구절 한 구절이 제 마음에 꽂혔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임재를 느꼈습니다. 찬양할 때 눈물이 흘렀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을 다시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의 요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제 가정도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저녁에 집에 오면 아내와 대화할 수 있는 여유가 생겼습니다. 아이들과 놀아줄 시간이 생겼습니다. 큰아들이 어느 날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빠, 요즘 많이 변했어요. 예전엔 집에 와도 항상 피곤해 보이고 짜증만 냈는데 요즘은 웃으면서 우리 이야기를 들어줘요. 그 말에 제 눈에서 눈물이 났습니다. 제가 좋은 크리스천이 되려다가 나쁜 아버지가 되어 있었다는 걸 깨달았으니까요. 여기서 제가 깨달은 가장 중요한 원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조건적 사랑과 무분별한 관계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지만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다가가시지 않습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친척들과의 관계를 정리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모세를 부르셨을 때도 애굽에서 나오라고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실 때도 가나안 일곱 족속과는 언약을 맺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자세히 보십시오. 마가복음 1장에서 온 동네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제자들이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하셨습니까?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나는 이를 위하여 왔노라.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요구를 다 들어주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명에 집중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5장에는 더 놀라운 장면이 나옵니다.
가나안 여인이 와서 딸의 병을 고쳐달라고 간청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처음엔 대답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제자들이 저 여자를 보내소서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나이다라고 할 정도였습니다. 예수님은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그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 결국 도와주셨지만 중요한 건 예수님도 우선순위가 분명했다는 겁니다. 바울 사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디모데에게는 진정한 아들이라고 표현하며 깊은 애정을 보였습니다. 디모데후서에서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라고 썼습니다. 얼마나 따뜻한 표현입니까? 구약의 위대한 인물들도 관계의 지혜를 보여줍니다. 다니엘을 보십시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지만 자기 정체성을 잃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서 1장에서 왕의 음식을 먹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주목할 점은 그가 어떻게 거절했는가입니다. 환관장에게 대들거나 적대적으로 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정중하게 부탁했습니다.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소만 먹게 하시고 그런 후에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시고라고 제안했습니다. 지혜로웠습니다. 타협할 수 없는 것은 지키되 불필요한 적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저도 이런 성경적 원리들을 제 삶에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한 일은 제 관계를 세 그룹으로 나눈 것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저를 성장시키는 사람들입니다. 이들과 만나면 하나님이 더 가까워지고 말씀이 생생하게 다가오고 기도하고 싶어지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싶어집니다. 두 번째는 제가 도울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에게는 제가 줄 수 있는 것이 있고 그들도 기꺼이 받으려 합니다. 세 번째는 저를 소모시키는 사람들입니다. 이들과 만나면 기운이 빠지고 하나님이 멀어지고 부정적인 생각이 듭니다. 놀라운 발견이었습니다. 제 시간의 10%만 첫 번째 그룹에 쓰고 있었고 20%를 두 번째 그룹에, 70%를 세 번째 그룹에 쓰고 있었던 겁니다. 이건 완전히 거꾸로였습니다. 저는 비율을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첫 번째 그룹에 50%, 두 번째 그룹에 40%, 세 번째 그룹에 10%로 조정했습니다. 실천은 쉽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그룹 사람들의 요청을 거절할 때마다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느헤미야를 생각했습니다. 내가 큰 역사를 하고 있다. 하나님께서 제게 맡기신 일이 있다. 그것을 포기하고 다른 사람의 요구에 응할 수 없다. 이렇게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처음엔 정말 힘들었습니다. 사람들이 섭섭해하는 모습을 보는 게 괴로웠습니다. 어떤 분들은 등을 돌렸고 어떤 분들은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첫째, 진짜 저를 아끼는 사람들이 누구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거절했을 때 이해해주고 오히려 제 우선순위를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이야말로 진정한 친구들이었습니다. 둘째, 제 사명이 무엇인지 명확해졌습니다. 시간과 에너지가 생기니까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달란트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글쓰기 재능이 있었는데 그동안 묻어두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매일 새벽 1시간씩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제 신앙 여정을 기록했고 성경 말씀에 대한 묵상을 썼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동을 글로 표현했습니다. 6개월 후 제 글이 한 크리스천 잡지에 실렸습니다. 편집장님이 연락이 와서 정기적으로 칼럼을 써달라고 요청했습니다. 1년 후엔 출판사에서 책을 내자고 제안이 왔습니다. 2년 후 제 책이 출간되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힘이 되었습니다. 만약 제가 계속 모든 사람의 요구에 응하며 살았다면 이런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셋째, 제 가정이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저녁에 집에 오면 이제 여유가 있었습니다. 아내와 그날 있었던 일들을 나누고 아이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함께 기도하고 가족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큰아들이 중학교 2학년 때 방황하기 시작했는데 제가 곁에 있어줄 수 있었습니다. 매일 밤 아들 방에 들어가서 이야기를 나누고 함께 기도했습니다. 6개월 후 아들이 변화되기 시작했고 지금은 대학생이 되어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다. 만약 제가 그때도 다른 사람들의 전화에 시달리고 있었다면 제 아들을 잃었을지도 모릅니다. 넷째, 진짜 좋은 관계들이 깊어졌습니다. 저를 성장시키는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제 신앙이 깊어졌습니다. 한 형제는 저보다 10살 많은 분이었는데 신앙의 깊이가 달랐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만나서 함께 기도하고 서로의 삶을 나누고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그분은 제가 교만해질 때마다 사랑으로 책망해 주었고 제가 낙심할 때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지금까지 10년 넘게 이 관계가 지속되고 있고 제 신앙의 가장 큰 자산이 되었습니다. 또 한 자매는 늘 긍정적이고 격려를 잘했습니다. 제가 어려운 일을 겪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선을 이루실 거라고 믿음을 북돋아 주었습니다. 그녀의 기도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여러 번 그녀가 기도해 준 일들이 응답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이런 관계들이야말로 천국적 관계입니다. 서로를 하나님께로 이끌고 각자의 사명을 확인시키고 함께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가는 관계입니다. 여러분께 실천 가이드를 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이번 주에 여러분의 관계를 정직하게 점검해 보십시오. 지난 한 달 동안 만난 사람들의 목록을 작성하세요. 그리고 각 사람과의 만남 후 여러분의 영적 상태가 어땠는지 기록해 보세요. 하나님이 더 가까워졌습니까? 멀어졌습니까? 말씀이 살아났습니까? 죽어버렸습니까? 기도하고 싶어졌습니까? 기도하기 싫어졌습니까? 다른 사람들을 더 사랑하게 되었습니까? 사람이 싫어졌습니까? 이것이 관계의 바로미터입니다. 둘째 주에는 경계선을 설정하십시오. 독성적인 관계들을 완전히 끊을 수는 없을 수도 있습니다.
가족일 수도 있고 직장 상사일 수도 있고 교회 리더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경계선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언제 만날지, 어떤 요청은 받아들이고 어떤 요청은 거절할지 미리 정해두십시오. 그리고 그 기준을 지키십시오. 처음엔 어색하고 미안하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익숙해집니다. 상대방도 결국 여러분의 경계선을 존중하게 됩니다. 셋째 주에는 좋은 관계에 투자하십시오. 여러분을 성장시키는 사람들과 의도적으로 더 많은 시간을 보내세요. 식사 약속을 잡고 함께 기도하고 서로의 삶을 깊이 나누십시오. 이런 관계들이 여러분의 영적 자산이 될 것입니다. 넷째 주에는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십시오. 하지만 이번엔 처음부터 지혜롭게 시작하십시오. 상대방을 관찰하고 그 사람의 열매를 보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십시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축복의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모든 사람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각자에게 고유한 사명과 부르심을 주셨습니다. 그 부르심에 집중하십시오. 느헤미야처럼 내가 큰 역사를 하고 있다고 선포하십시오. 그러기 위해서는 지혜로운 관계 설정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처럼 선별적으로 관계를 맺으십시오. 모든 사람을 사랑하되 모든 사람과 같은 수준의 관계를 맺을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관계의 지옥에서 벗어나 천국 시민으로서의 자유와 기쁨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최우선이 되고 그 안에서 건강한 인간관계를 맺어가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발견하고 그것을 힘차게 감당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변화라도 가져왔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하나하나가 더 많은 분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나눠주세요. 여러분이 겪고 있는 관계의 어려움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결심한 것들을 함께 나눠주시면 서로에게 큰 격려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를 축복하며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